안녕하세요. 류경완의 국제평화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난 뒤 줄곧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해왔던 기축통화 달러의 입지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의 금융통화정책을 이끄는 라가르드 유럽중앙은행 총재는 아직까지 국제통화 사용에 실질적인 변화가 있지는 않다. 하지만 달러의 국제통화 지위가 더 이상 당연하게 여겨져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미중 갈등으로 많은 국가들이 달러 의존도를 낮추고 있어 달러의 지위가 국제 무대에서 이미 위협받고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옐런 미국 재무장관은 미국이 주도하는 대러 제재가 오히려 미국의 부메랑으로 돌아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를 비롯해 제재를 받는 국가들이 위안화 등 다른 대안통화로 국제무역에 나서고 있다는 것입니다. SLJ 자산운용의 보고서에 따르면 2003년 전세계 준비금의 73%를 차지했던 달러의 비중은 2021년 55%로 떨어졌고 2022년에는 47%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보고서는 달러의 준비금 비중이 1년 만에 8% 하락한 것은 매우 예외적이며 이는 지난 20년간 하락 속도의 10배에 해당한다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러시아의 판킨 외무차관은 미국의 달러가 기축통화의 지위를 잃어가고 있는 중이다. 탈달러 과정이 추세적으로 진행되고 있고 우크라이나 위기로 이 속도가 빨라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플로리다주의 상원의원 마르코 루비오는 5년 안에 달러 이외의 통화로 거래하는 국가가 너무 많아서 제재를 가할 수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미국의 전 세계 제재 현황입니다. 러시아가 14,000여 건으로 가장 많고 이란이 4,100여 건, 시리아와 조선이 2,000여 건의 제재를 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제재는 세계의 3분의 1의 인구에 영향을 미치고 있고 어린이와 노약자, 민간인들에 대한 집단적 징벌을 금지하는 국제법을 정면으로 위반하고 있습니다. 한편 로드리게스 베네수엘라 부통령은 2015년 이후 미국의 제재로 2320억 달러의 손실이 발생했다. 미국은 35개국에 2만 건의 제재를 부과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은 베네수엘라를 방문해서 카라카스의 경제가 미국 제재의 영향을 받지 않도록 돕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란 외무부 대변인 나세르 카나아니는 새로운 강국들이 등장함에 따라 단극 세계 질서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면서 미국 정부의 영향권이 축소되고 힘도 약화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단극 세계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으며 미국은 더 이상 초강대국으로 간주되지 않는다. 분명히 미국은 강대국으로 간주될 수 있지만 초강대국은 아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지원 가능성을 시사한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 연일 반발에 나섰습니다. 전쟁 개입이라는 표현을 써가며 조선에 대한 무기 지원 맞불 카드를 거론한 데 이어 한국의 우크라 무기 지원을 적대적 행위로 규정하는가 하면 양국 관계 악화 및 한반도 주변 상황에 대한 실력 행사 가능성을 추가로 거론하며 으름장을 놨습니다. 자하로바 외무부 대변인은 우크라이나 정부를 키예프 꼭두각시 정권으로 칭하며 러시아는 키예프를 우리에 대한 하이브리드 대리전의 도구로 선택한 집단 서방에 대항해 방어전을 치르고 있다며 이런 상황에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모든 무기 공급은 노골적으로 적대적인 반러 행동으로 간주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메드베데프 러시아 국가안보위원회 부의장도 적을 지원하려는 새로운 광신자들이 출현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러시아와 적대관계를 자처하는 무모하고 무지한 대통령은 처음이라고 논평을 했습니다. 이해영 한신대 교수도 대통령의 방미 일정 직후 항공 운송된 한국의 155mm 포탄 15만 3,600발이 우크라이나에 도착될 것이다. 지금 진행 중인 우크라 포탄 지원 관련 정부 측의 설명은 모두 대국민 사기극이고 허위다. 지금 이 시간에도 4월 17일 전후 진해항과 오산 비행장에서 떠난 항공기와 선박이 우크라이나를 향해 날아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빅터 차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 한국 석좌는 러시아가 한국을 이미 교전 상대국으로 간주하고 있기 때문에 세계 최대의 탄약을 비축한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탄약을 지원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전형적인 검은 머리 미국인이죠. 주 블라디보스톡 한국 총영사관은 러시아 교민들의 신변 안전을 당부하는 공지문을 냈다가 하루 만에 삭제했습니다. 한편 옛 소련 관할 독립국가연합에 거주하는 한인 5개 단체가 살상무기 지원을 절대 안 된다며 반대하는 성명을 냈습니다. 중국이 힘에 의한 대만 해협 현상 변경에 반대한다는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과 관련해 중국 주재 한국 대사에게 항의했다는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발언 이후 말참견을 허용하지 않는다. 대만 문제에서 불장난하는 자는 반드시 불에 타 죽을 것이라는 거친 표현을 사용한 데 이어 항의 사실을 공개한 것입니다. 환구시보는 윤 대통령의 이번 대만 문제 발언이 92년 중한수교 이후 한국이 밝힌 최악의 입장 표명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미국 정보기관의 한국 대통령실 도청 의혹과 제3자 변제 방식의 일제강제징용 피해자 배상해법을 거론하며 한국 외교가 말하는 국격은 어디에 있는가? 워싱턴에 잃어버린 국격과 외교 자존심을 중국을 통해 만회하려고 하느냐라고 비꼬았습니다. 한편 윤 대통령이 중러를 겨냥한 도발적 발언과 친미 외교로 한반도의 리스크를 불러올 것이라고 중국의 글로벌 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100년 전 일로 일본이 무릎 꿇어야 한다는 생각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로이터통신 인터뷰에 대해서는 일본에 침략당했던 아시아 국가들의 마음을 상하게 했다. 한국 정부는 미국을 기쁘게 하기 위해 일본의 머리를 숙였다. 한국과 다른 아시아 사람들의 감정을 그렇게 노골적으로 무시한 것은 반드시 거센 저항에 직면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중국 외교부장 친강이 남중국해에서 미국과 군사훈련을 하고 있는 필리핀을 방문해서 자국의 주권과 영토 존중을 강조했습니다. 친강 외교부장은 필리핀 마닐라에서 마르코스 대통령을 만나 필리핀이 역사의 대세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지역의 평화와 안정 국면에 착안하며 양국 인민의 근본 이익에서 출발하기를 바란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한편 필리핀은 지난해 6월 마르코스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에 미국과의 동맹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최근 필리핀과 공동 해상 순찰에 합의했고 필리핀 내 군기지 4곳에 대한 사용권을 확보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의 국방장관이 모스크바에서 회담을 가지고 상호 핵심 이익을 지지하며 외부 간섭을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리상푸 중국 국방부장은 양국 간의 협력이 새 단계로 격상되고 냉전시대의 동맹을 능가하는 수준에 이르렀다고 밝혔습니다. 조선은 핵보유국 지위를 인정하지 않겠다는 G7 외교장관 공동성명에 대해서 가장 황당무계하고 불법무도한 내정간섭 행위라고 반발했습니다. 최선희 조선 외무상은 한 줌도 못되는 극소수 국가들의 폐쇄된 리익 집단에 불과한 G7은 결코 정의로운 국제사회를 대변하지 않으며 미국의 패권적 지위 보장에 복종하는 정치적 도구에 불과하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최 외무상은 조선의 핵보유국 지위와 관련해선 세계적인 핵열강으로서의 조선의 지위는 최종적이며 불가역적이라고 규정하고 실제적인 핵억제력 존재와 국가 핵무력 정책 법령에 따라 국법으로 고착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절대로 그 누구의 인정도 승인도 추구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18일 이란 국군의 날을 맞아 수도 테헤란에서 대규모 군사 퍼레이드가 열렸습니다. 이란군은 이날 자체적으로 개발한 무인기 드론, 미사일, 방공체계 등을 선보였습니다. 한편 라이시 이란 대통령은 미국을 포함한 외국 군대는 가능한 빨리 이 지역을 떠나야 한다. 적들, 특히 이스라엘 시온주의 정권의 사소한 움직임에도 이란은 하이파와 텔아비브를 파괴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중동의 해빙무드 속에 오랜 전쟁에 시달리고 있는 시리아와 아랍 10개국이 관계 복원에 나섰습니다. 아랍연맹의 나머지 8개국은 관계 복원을 검토 중입니다. 한편 덴마크가 이라크와 시리아에서 모든 군사 전문가를 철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기소도 하지 않고 테러 용의자를 구금해온 쿠바 관타나모 수용소에 대한 우려가 높은 가운데 이곳에 갇힌 장기수의 건강 상태가 악화하고 있다는 국제구호기구의 지적이 나왔습니다. 국제적십자위원회 패트릭 해밀턴 미국 캐나다 대표단장은 관타나모 수용소 당국은 수감자의 고령화에 대응한 대책을 내놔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2003년에 지은 관타나모 수용소는 올해로 20년이 됐습니다. 해밀턴 단장은 지난달 국제적십자위원회 정기방문 차원에서 관타나모에 갔을 때 장기 수용자들이 급속한 노화 증상을 겪고 있는 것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단신입니다. 산유국인 사우디와 아랍에미레이트가 서방의 제재로 값이 내려간 러시아 석유를 사들여 차익 거래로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튀르키예 소일루 내무장관은 전 세계가 미국을 증오하고 있다. 유럽은 단지 미국의 졸기에 불과하다고 밝혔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국가우주개발국을 현지 지도하고 군사정찰위성을 계획실 내에 발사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한편 평양의 화성지구에 주택 1만 가구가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미국이 ICBM 미니트맨 3를 시험 발사했습니다. 동시에 10년 내에 정찰위성 수를 4배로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캘리포니아대 법학연구진의 조사에 따르면 2020년 미국 연방과 주 교도소에서 사망자가 최소 6,182명이 나왔습니다. 2019년 수감자 수는 230만 명으로 세계 1위이며 인구수 대비 수감자 비율도 세계 1위입니다. 세계 죄수의 4분의 1이 미국인인 셈입니다. 이코노미스트지는 2022년 최악의 전쟁은 에티오피아 내전이라고 밝혔습니다. 2020년 11월부터 2022년 11월 사이에 약 60만 명이 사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리치 칠레 대통령은 매장량 기준으로 세계 1위인 자국 리튬 산업을 국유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국제평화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